네, 스물일곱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의 주제는 분사이고요. 분사는 뭐냐면 사실 형용사예요. 형용사인데 그냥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형용사가 아니라 동사에서부터 만들어서 동사에서 파생돼서 나온 형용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할 부분의 위치는 문법 지도에서 문장 부분, 그 중에서도 구조. 우리 구조는 그동안에 뼈대 일 번 문장, 뼈대 이 번 문장 이렇게 두 가지 종류로 배웠었는데, 뼈대 일 번 문장을 배웠을 때 형용사라는 거를 중간에 잠깐 배웠었죠. 뼈대 일 번 문장의 응용 부분, 응용 문장이 총 세 개가 있었어요. 네모는 네모다, 네모는 세모다, 네모는 그 다음에 부속 이렇게 붙을 수 있고요. 요 세 개 중에 요 세 번째 강의 삼 강에서 배웠었던 네모는 세모다, 이 뼈대 일 번 문장을 배울 때 요 세모, 우리가 형용사를 기호로 세모로 했었죠. 이 형용사 세모로 배웠습니다. 방금 제가 형용사의 일부, 형용사가 분사다, 분사가 형용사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래서 오늘 배울 요 분사 부분은 형용사 바로 밑에 붙어 있습니다. 잠깐 뭐 분사를 아예 지금은 형용사다 동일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형용사 잠깐 복습을 하면 형용사의 의미는 성향이나 성격이나 상태를 말하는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했죠. 그러니까 사실 이 분사도 성향이나 성격이나 상태를 말하는 단어일 거예요. 그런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 형, 분사인 형용사들은 뭐뭐 되어진, 그리고 뭐뭐 하는 중인 의 의미를 가진 형용사입니다. 이렇게 딱 두 종류. 자, 그러면 오늘 강의 부분 볼게요. 자, 우선 분사의 정의를 좀 알아보겠습니다. 분사는 말 그대로 분리된, 사는 뭐 말, 글 이런 단어죠. 그러니까 뭐 분리된 거예요. 어디에서 분리냐? 바로 아까 말한 대로 동사에서 분리돼서 나온 거. 그래서 형용사가 된 거죠. 예를 들어 보면요, 롤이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돌돌 말다, 아니면 떼굴떼굴 구르다, 이런 게 롤이라는 동사죠. 자, 여기 동사에서 만들어 나온 형용사, 즉 분사로 만들어서 형용사로 쓸 수 있는 형용사의 종류는 아까 뭐뭐 되어진, 뭐뭐 하고 있는 중인 이렇게 두 종류라고 그랬죠. 이렇게가 됩니다. 끝에 ing이 붙어있는, ing가 붙어있는 게 뭐뭐 하고 있는에, 즉 구르다의 뜻이었으니까 구르고 있는, 구르는, 요, 요 정도까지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자, 그런 동, 형용사가 되고요. rolled 하면 굴러진, 되어진이니까요. 굴러진, 뭐 좀 더 편하게 하면 돌돌 말린 이런 의미의 형용사가 rolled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rolling, 뭐뭐 하고 있는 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우리는 여기 분사 종류 중에 현재 분사라고 하고요. rolled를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이 과거 분사는 사실 지난 이십육 강에서 그 수동문 배울 때 피피형이다 라고 해서 설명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과거 분사에 대해서 조금 자세히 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육 강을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고요. 이 과거 분사, 네, 영어로 past participle이라서 피피라고 이제 우리가 약자로 쓰기도 한다라고 했었죠. 그런 피피와 현재 분사, present participle인데요. 네, 이거는 그냥 현재 분사, 이렇게 두 종류가 있어요. 자, 아까 형용사라고 했었죠. 이 분사들이. 그래서 결국 분사라고 하는 거는 형용사로 쓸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형용사 우리가 기호로 세모로 표시를 했는데, 자, 그러면 그동안에 세모가 나왔었던 강의에서 그 세모 자리에 분사들을 넣어서 한번 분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법 지도로 다시 가요. 여기서 세모가 있었던 부분이 어디였냐면 크게 두 부분이 있었습니다. 오늘 분사 배우는 거 바로 전에 그 아까 공삼 강이라고 했었던 삼 강에서 배운 네모는 세모다 뼈대 일 번 문장, 그리고 사 강에서 네모 네모 또는 세모 네모 형태로 단어들을 그냥 나열해서 긴 네모를 만드는 명사를 배운 적이 있었죠. 그때 나왔었던 여기 세모, 여기에도 오늘의 배, 오늘 배우는 이 분사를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넣어 볼게요. 우선 공삼 강에서 배웠던 여기 예문 먼저. The towels are good. The towel, 그 타올이, 수건이 되게 좋다. 이런 문장이죠. 네모는 세모라고 했는데 the towels가 네모, be동사는 뭐뭐이다 는이고요. good이 형용사, 밑줄 친 게 형용사죠. 좋은 상태를 나타내는 형용사네요. 자, 사 강에서 배웠던 거 어떤 예를 들어보면 beautiful stones. beautiful은 예쁜이라는 상태를 말해주는 형용사, 역시 밑줄 친 부분. stones는 돌이죠. 예쁜 돌들이에요. 보석인가요? 자, 그러니까 여기 밑줄 친 형용사가 들어간 자리에 오늘 배운 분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말. 자, 분사로 바꿔봅시다. 똑같아요. 나머지는 good만 rolled로 바꿨어요. 그래서 the towels are rolled 하면 수건들이 말렸다. 이건 뭐뭐 되어진 이의 뜻이었었죠. 그러니까 이런 수건을 말하는 거죠. 수건이 돌돌돌돌 말려있는 거. The towels are rolled. 이렇게 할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beautiful 대신에 다른 분사, 이번엔 현재 분사를 한번 넣어보면 rolling stones가 되네요. rolling은 떼굴떼굴 구르는, 구르는의 뜻, 구르는 돌이네요. 그렇죠? 사실 락 밴드 그룹 이름이기도 하죠. Rolling Stones. 네.
실제 의미는 구르는 돌. 왜 이런 속담 있죠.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거기에서부터 기원한 Rolling Stones. 네, 구르는 돌입니다. 이런 식으로 형용사가 들어갈 자리에 우리는 분사를 넣어도 무방하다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예들을 들어볼게요. 아까 형용사예요, 둘 다. 어, 뭐뭐 하고 있는, 뭐뭐 되어진 이런 의미를 가진 형용사의 예를 볼 건데, 이런 어떤 형용사들이 실제로 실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자주 형용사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사들은 사전을 찾아보면 그냥 거기에 아예 형용사라고 품사가 나와 있어요. 그런 자주 사용되는 현재분사, 과거분사를 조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런 형용사들, 즉 이런 분사들이 되겠어요. 의미를 보면 다 지금 동일하게 한 쌍으로 돼 있죠. 아이엔지형, 이디형 이 형태로. 아까 전에 그 뉘앙스, 아이엔지의 뉘앙스, 뭐뭐 하고 있는, 이디형의 뉘앙스, 뭐뭐 되어진 그 뉘앙스를 살려서 형용사로 해석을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shocking은 충격을 주는, 주고 있는, 충격적인, 좀 더 편하게 해석하면 shocked는 그렇게 해서 충격을 받은 거죠. 충격을 받게 되어진, 그러니까 충격받은. disappoint까지만 하면 실망하게 하다. 그런데 ing이니까 실망을 주고 있는, 실망을 주는, ed니까 실망을 받은, 즉 실망한. 다 형용사죠 지금. bore, B O R E까지 하면 지루하게 하다 라는 동사인데 ing이니까 지루하게 하고 있는, 뭐 지루한, bored, 지루함을 받은, 즉 지루해진. Tiring 하면 tire가 피곤하게 하다. 자, ing이니까 피곤하게 하는, tired. 이런 건 거의 그냥 우리가 아예 형용사로 알고 있었던 단어죠. 피곤한, 피곤해진, 피곤을 받은. Interesting 요거 부분도 흥미를 주는, 주고 있는. Interested 하면 흥미를 그래서 바, 받게 된 거죠. 흥미를 받은, 흥미를 즉 갖게 된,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자주 사용되는 형용사들이에요. 이런 분사 형태의 형용사들. 사실 그거 말고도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일단 뭐 몇 가지만 예를 들어봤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까 현재분사, 과거분사 말을 했어요. 그걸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볼 겁니다. 문장은 역시 삼 강에서 배웠던, 그리고 아까 전에 The towels are good, the towels are rolled 그 문장과 동일한 패턴에 네모는 그리고 요 삼각형 자리에 분사를 넣겠다는 거죠. 이 분사 아니면 이 분사. 우선 분사를 먼저 표시를 하겠습니다. Shocking, shocked. 자, 이게 세모니까 요 앞에 네모는을 저는 The news is shocking 이라고 문장을 만들었어요. 뉴스가, 뉴스가 네모죠. 그렇다, is는 equal, 그리고 shocking. 뉴스가 충격을 주는.
I am shocked. 나는 그렇다. 충격을 받게 된 네, 뜻이 되겠죠. 즉 뉴스가 충격을 주는 거고요. 이거는 내가 충격을 받은 문장이 되겠습니다. 그 어렵지 않죠? 계속 했던 거죠. 방금 전까지. 자, 이걸로 똑같은 예문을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The movie is boring. 영화가 ing이죠. 지금 동일하게. boring 아까 의미 지루하게 하고 있는. 그 다음에 I'm bored 동일한 패턴. 나는 그래서 지루함을 당한. 영화가 지루하게 하는 거고요. 내가 지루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아 심심해, 아 지루해 뭐 이렇게 보통 말 많이 하죠. 그렇게 할 때 쓸 수 있는 영어 문장이 바로 I'm bored입니다. 이거를 사실 한국 사람들이 I'm boring, 아 피곤해, 아니 아 지겨워, 재미없어, 심심해 이런 거를 I'm boring 이라고 실수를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I'm boring이 아니라 I'm bored죠. 왜 이거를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실수를 할까요? I'm boring. 왜냐면 boring이라는 이 형용사도 사실 한국어로 의미를 바꾸면 지루한이죠. 영화도 지루한 가능하니까. 근데 우리는 우리가 지루한 것도 지루한이라는 형용사를 써요. 그래서 우리 한국어에서 지루한이라는 형용사가 사실 영어로는 boring도 되고 bored도 되고 두 뜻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마도 우리가 이 I'm bored 또는 I'm boring 이 둘을 혼돈하는 게 아닌가, 헷갈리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자, 이 문장을 그대로 남겨두고 이번에는 약간 이 문장을 다른 각도에서 더 볼 거예요. 어떤 각도냐면 진행형 문장, 수동형 문장, 이거 전에 배웠었죠. 진행형은 십팔 강, 십구 강에서 배웠고 수동문은 바로 전 이십육 강에서 배웠었는데 그 각도로 한번 볼 거예요. 진행형 문장과 수동문 문장의 형태 있죠. 뭐였냐면 딱 요 파란 부분이었습니다. be동사 더하기 ing 또는 be동사 더하기 ed, 피피형 이 형태였었죠. 그게 진행형이었고 수동문이었어요. 자, 그러면 형태가 똑같은데 방금 전에 배운 이 예문이 형태가 똑같은데 그럼 이거를 이 두 문장은 진행형 문장, 이 두 문장은 수동문 이렇게 분리를 해도, 아니 이렇게 생각을 해도 될까? 오늘 배운 네모는 세모, 세모 대신에 들어간 이 분사들 문장이 아니라 어, 되게 약간 혼돈이 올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렇게 분리해도 됩니다. 즉, 이 문장은 진행형 문장이야, 이 문장은 수동문이야 라고 그냥 보셔도 돼요.
영어 문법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배우면 배울수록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 저렇게 해석을 해도 되죠. 중복되는 부분은 다 동일하게 두 가지로 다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가지고 이제 괜히 골머리를 앓거나 아니면 막, 아, 어떤 게 정확한 거지? 이렇게 막 꼼꼼하게 형태를 분리해 보려고 하고 하거나 문법적으로 막 구분해 보려고 하면 많이 힘들어요. 피곤하고 어려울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별로 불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문법 공부가 영어 회화에 필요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죠. 뭐 그 분들의 주장 중에 이런 부분은 어, 일리가 있습니다. 저도 지금 이런 문법, 엄격한 문법적 구분이 필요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 너무 꼼꼼하게 이게 뭐 수동문이냐 또는 이게 그냥 형용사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조금 여유 있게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좀 편하게, 아 이거 뭐 진행형이 될 수도 있지, 아 이거 뭐 그냥 형용사가 나온 일, 뼈대 일 번 문장일 수도 있지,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의미적으로도 사실 거의 다를 게 없거든요. 그죠? 뉴스가 충격을 주고 있다, 충격적이다, 비슷하죠. 진행 느낌이랑. 이런 부분도 I'm bored, 나 지루해졌어. 내가 지루함을 누구한테선가 받은 거죠. 뭐 그런 형태로라든가 의미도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뭐 동일하고, 동일하다, 이건 수동문이고 진행문이다 이렇게 간주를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다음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약간 다른 말을 할 겁니다. 다른 부분인데 지금 분사 부분을 공부를 했지만 다른 이야기를 하겠다는 거예요. 뭐냐면 바로 뼈대 일 번 문장을 조금 더 살펴볼 겁니다. 자, 여기 어떤 거냐면 뼈대 일 번, 무난한 뼈대 일 번 문장이죠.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문장이랑 비슷한 겁니다. 네모는 세모다. 그래서 우리 be동사를 는으로 부호 표시도 하고 해석도 했었죠. 그래서 이 네모라는 단어와 이 세모라는 단어가 같은 거다, 그런 뉘앙스를 줄 때 우리는 뼈대 일 번 문장을 사용한다고 했어요. 의미가 이런 상태다, 뭐뭐이다가 되죠. 이 be동사 부분이. 자, 근데 지금 이 슬라이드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거는 이 be동사가 꼭 be동사가 들어가야만 뼈대 일 번이 아니라 지금 이 뉘앙스, 네모와 세모가 같다, 비슷하다 정도의 뉘앙스를 주는 다른 일반 동사라면 이 be동사 자리에 be동사 대신 들어올 수 있다, 이 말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예들을 쭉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즉, be동사 대신 쓸 수 있는 현, 그냥 일반 동사들.
첫 번째가 he seems angry입니다. 패턴은 구조는 똑같아요. 네모, 세모고요. 그가 화가 난 겁니다. 근데 여기 be동사를 썼을 땐 그렇다 라고 백 퍼센트 못 박아서 말을 하는 문장이죠. 그런데 seems를 쓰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왠지 그런 것 같다. 그래서 의미도 화가 난 상태인 것 같다. 그렇지만 is나 seems나 의미 그리고 그 뉘앙스, 지금 네모와 세모를 연결해주고 있는 그 뉘앙스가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be동사, be동사 대신 seems를 쓸 수 있다. seem이라는 동사를 쓸 수 있다. 다른, 다른 동사도 있어요. 역시 동일합니다. 네모, 세모가 동일한데 그 사이가 became이 왔어요. 과거형이네요. become, 원래 현재형이었던 become은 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equal이 아니라 되어지는 어떤 과정을, 그 과정 자체를 화, 마치 화살표처럼 설명해주고 있는 듯한 동사. 그는 화가 나게 되었다. 자, become과 또 비슷하게 get이라는 동사도 be동사 자리에 쓸 수 있습니다. 거의 사실 비슷해요. 이 become과 그 네모와 세모 사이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을 설명하는 동사가 get이죠. 화가 나게 되었다. 동일하고요. 또 다른 거는 이런 감각이 있습니다. look은 내 시각으로 보는 거죠. 눈으로 보는 건데 he angry 동일하고요. 이번에는 눈으로 봤더니 그렇더라 이겁니다. 내 눈으로 봤을 때는 화가 난 것 같아 이거죠. 화가 난 것처럼 보인다. 또 다른 감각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He sounds angry 하면 화가 난 것처럼 sound니까 소리가 들린다 라는 거죠. 이번엔 네모와 세모 사이를 귀로 한번 판단을 해본 거예요. 나의 귀로. 그래서 화가 난 것처럼 들린다. 화가 난 것처럼 들리는 거는 아마도 뭐 전화상에서 이렇게 목소리가 막 굉장히 상기돼 있고 그리고 막 벌벌 떨고 막 목소리 톤이 높고 그런 상태면 화가 난 거라고 들을 수 있겠죠. 그래서 화가 난 것처럼 들린다. 이런 형태로 be동사 대신에 다양한 동사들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역할은 동일합니다. 그 뉘앙스는 동일해요. 네모와 세모가 같다는 거를 조금 다양한 형태로, 다양한 풍부한 의미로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기호만 빼고 한번 싹 지워볼게요. 이런 형태의 기호로도 뼈대 일 번 문장을 만들 수 있다. 요거까지 한번 오늘 공부해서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예를 더 들어볼게요. 아까 그 예들. 여기는 다 be동사만 들어있는 역시 뼈대 일 번 문장입니다. 그런데 우리 뼈대 일 번 문장이 응용된 종류가 크게 세 개였었죠. 공이 강에서 배웠었던 네모는 네모, 이런 문장. 예를 들면 이런 거. That voice, 그 목소리는 Jane. Jane도 사람 이름 네모죠. Jane이다. 이런 문장이 있었고요. 두 번째 응용이 방금 뭐 계속 했었던 삼 강에서 배운 네모는 세모 이런 거죠. 나는 tired, 피곤한 상태이다. 이런 문장이 있고요. 또 하나의 뼈대 일 번의 응용 문장이 네모는 부속이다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속이라는 거는 전치사 명사 덩어리. 어, 여기 이런 거. Jane is 하고 바로 뒤에 전치사 명사 덩어리. 이 전치사 명사 덩어리에 대한 부분은 이십이 강, 이십이 강이나 아니면 육 강, 육 강에서 좀 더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오 강도요. 오 강, 육 강, 이십이 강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인이 from the 유에스니까 미국 출신이다 라는 일 번 문장이죠. 자, 이렇게 다 be동사를 사용한 모든 문장이 아까 전에 봤던 get, become, look, seem 이런 동사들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적절하게 바꿔볼게요. I became tired. 나는 피곤하게 되었다. She is married 하면 이 married에는 형용사, 과거 분사로 사용한 형용사인데요. 그녀는 결혼을 한 상태이다. 즉, 그녀는 기혼이다. 그런데 그거를 she got married 하면 그는 기혼이 되었다. 기혼 상태가 되는 시점이 언제죠? 결혼식을 하고 이제 법적으로 승인을 받으면 기혼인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런 문장은 약간 더 의역을 하면 결혼식을 했다 정도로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킨은 rotten은 약간 썩은 형용사죠. 이걸 보니까 this chicken smells rotten 하면 이번에는 썩은 건데 썩은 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 내 감각으로 내 코로 감지를 해봤더니 그렇게 썩었다, 냄새가 썩었네 이런 뜻이 되겠죠. That voice sound 역시 sound요. 목소리니까 그렇게 들린다. 목소리가 제인처럼 들린다. He is mad. Mad는 약간 미친, 미친, 뭐 angry의 더 강렬한 그런 형용사죠. 미친, 막 정신이 나간 것 같이 흥분한 이런 뜻. 이런 단어는 go, go의 과거형입니다. went죠. Go mad라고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그는 완전 미친 것으로 가버린 거죠. 미쳐버렸다? 네. 그리고 Jane is from the 유에스는 Jane came from the 유에스. 그래서 Jane은 미국 출신이다 해서 Jane은 미국에서부터 왔다. 이렇게도 할 수 있겠고요.
She's single 하면 그녀는 아직 결혼 안 한 상태인 거죠. 싱글이다. 우리나라 말로도 싱글인데 이런 형태는 she remains single 해서 remain은 남다라는 동사입니다. 근데 그냥 싱글이랑 거의 의미의 차이는 없죠. 그녀는 싱글이다. 그녀는 싱글로 남아있다. 이 정도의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양하게 뼈대 일 번 문장을 다양, 다양한 동사로도 바꿀 수 있다. 다만 우리 그 뉘앙스, 이 예를 들면 she와 single이 지금 같은 거를 표시하는 동사들이죠. 전부 다. 앞뒤 단어가 같다라는 거를 표시하는 동사들입니다. 그리고 조금 분류를 해보면 이거 요 become과 get은 비동사일 때는 그냥 뭐뭐이다 라는 의미라면 become과 get은 그런 상태가 되어가는 과정을 묘사하는 동사라고 볼 수 있고요. smell과 sound는 감각이죠. 내, 나의 오감이 있죠. 보고 듣고 맛보고 촉각, feel, taste, look, smell, sound 요 다섯 단어 정도는 이렇게 감각으로 이 비동사를 대체할 수 있다. 그리고 go나 come, 오고 가다 이런 동사들도 이런 형태로 만들 수가 있고요. 그냥 그 존재를 나타내는 단어들 remain이나 exist, exist라는 동사가 있어요. 존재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 것도 이렇게 뼈대 일 번 문장의 비동사를 대체할 수가 있겠습니다.